어, 들어오쇼.
아, 충성!
오!
네, 네, 오랜만입니다, 과장님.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우리
최고 미남, 아우.
예. 아, 예, 예. 아, 갑자기 제가 지금 달려온 이유는 제가 또 노민의 브라보 파이팅의 시간이라고, 아니,
아우, 어, 예.
어,
울산, 울주서에 근무하는 직원이 무슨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막 화제가 되고 있네요, 국민들이.
그러더라도 우리가 그 직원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 이제 나중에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등치도 작은, 작은 친구가 자기보다도 몸이 한 두 배가량 큰 난동을 부리는 그 시민을 도로상에서 그 즉시 현행범 체포까지 하고.
예, 예. 네네네. 네. 네네. 아, 현행범 체포. 인적사항 좀 알려주시면 제가 그 파출소를 바로 갈 테니까.
예, 예.
아, 어, 어, 어서 오세요.
충성.
어디 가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내가, 내가 오는 거 알고 있었나 봐요.
아, 유명하신 것 같은데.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아, 예, 아니 여기가 지금 울주경찰서 온양파출소 맞죠?
어디 가십니까, 오늘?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특별히 오늘 또 명예경찰관으로서 정복을 입고 달려온 이유 중에 하나가,
예, 잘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예, 맞습니다.
맞아요? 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 아, 출석. 아. 왠지 경찰관은 이렇게 작아 보이면 좀 키 크고 덩치 큰 사람을 제압하기 어렵다고 하잖아요. 근데 형사생활 했다고요?
예, 형사 생활 했었고요.
예, 예.
일단 그 당시에 초등학교 정문 앞이다 보니까
네네네.
키 차이가 있었어도 저는 예, 저보다 머리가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백팔십이 넘었죠? 키가.
예. 그거는 전혀 보이지 않고 일단 그, 바- 그 사람을 도로 밖으로 끌어내야겠다는 생각?
예.
예.
아, 진짜 순식간에 진짜 위협을 느낄 수도 있었는데 그 짧은 시간에 빨리 제압을 해서 해결했다는 거, 그리고 빨리 교통 혼잡을 안전하게 용산구역 시켜줬다는 거에 대해서 많은 감동의 박수를 받더라고요.
아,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 했을 뿐인데 진짜 너무 많으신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예, 연락 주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더 아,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예. 음, 음,
이제 처음에 이제 제압보다는 이제 영상 보면 대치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는 제가 미란다 원칙 고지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이제 제압하기 위한 동작이 들어갑니다.
예. 네네. 아, 미란다 원칙.
예.
음.
아무래도 이제 가장 안전해야 할 곳에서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제 빨리 제압해야겠다.
예.
예.
근데 이제 저 형사생활을 했던 분이라 그런지 그냥 뭐 바로 수갑 채웠네요.
팔 년 전에 초, 처음 들어왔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네. 음.
그때 만약에 그 당시에도 이제 언론에 나오는 선배 경찰관분들 이렇게 보면은 와, 내가 저런, 저런 걸 할 수 있을까?
음. 예. 네네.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어, 지금 시간이 흘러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온 것을 보면은 이제 여러 선배님들의 가르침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 또한 그 당시에 제 파트너, 순찰차에 있던 제 파트너와 저희 팀장님, 팀원, 그리고 당시에 소장님도 오셨습니다, 현장에.
네네. 네네네. 음. 가르침. 음. 음. 아, 현장에 소장님도 아, 오셨어요.
예, 예, 예.
무전 듣고 오셨구나.
그래서 어, 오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그거 신속하고 과감하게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그때 이제 제가 화면에 등장해서 이제 소장님이 타고 온 순찰차에 태우기까지는 거의 딱 이 분 한 사십 초 걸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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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분 사십 초.
네.
우와. 정말 정말 빠른 해결을 하셨군요.
아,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어. 뭐 그때 당시 때 다른 뭐 생각 잡고 나서 그런 제일 먼저 막 이렇게 뭐 하고 싶고 생각나는 거 있었습니까?
음. 아, 그분을 수갑을 한 손 채우고 나서 이제 제 파트너가 왔습니다.
예. 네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고개를 들었는데 그 초등학생들이 저를 바라보는 그 반짝반짝하는 눈빛.
네네. 이야.
아, 그 감정, 그, 그때 당시에 그 두근거림은 예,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와, 느끼는 희열, 기쁨, 예, 잊을 수가 없죠.
예.
저도 진짜 어릴 때 꿈이 경찰관이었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래서 명예경찰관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백 일, 네. 백일단 제가 구십팔 년도에 백일단 시험 봤었어요.
예. 아, 정말입니까?
백일단 합격했으면 오십오 기인데 그때 떨어져가지고 엠씨가 됐습니다 지금.
아, 예, 저희 선배님. 아, 안 그래도 저희 경찰고 강연이나 하고 행사하고 할 때마다 멀리서 아, 노민 사회자님, 와, 어떻게 저렇게 앞에서 말씀을 잘하시고 행사 진행을 매끄럽게 하실 수 있는가, 아, 감탄하면서 제가 멀리서 예, 예, 지켜봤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아, <laughs> 어, 봤었군요. 와, 저를 또 보셨군요. 어, 감사합니다.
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또 부울경의 유재석이라고. <laughs> 우리 소장님은 어때요? 소장님 칭찬 말씀 해주세요.
아, 소장님 인자하시고 항상 직원들 생각하시고 최근에 제가 그 사건만 보더라도 말씀드렸지만 이 분 사십 초가 걸렸는데 그때 바로 이 분 만에 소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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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하, 소장님도 한눈 팔지 않으시고 정말 와,
예. 항상, 예, 직원들을 생각하고, 예, 신고에 귀 기울이시는, 예, 항상 앞장서시는, 예, 솔선수범.
야, 아, 앞장서시고 정말 이런 마음들을 이렇게 현장에서 경청을 하지 않으면 모르거든요. 자, 울주 경찰서장님, 안영동 서장님, 온양파출소장님, 또 우리 김현석, 이번에 정말 공을 세운 자랑스러운 김현석 경장님, 좀 상훈 하나 좀 상장 하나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나 잘했지? 내가 하는 일이 이런 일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경찰관으로서 하고 싶은 이야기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오늘 너무나 훌륭한 일을 하셨는데, 네, 앞으로도 계획을 한 말씀.
음. 어, 경찰관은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네.
그 이번 사건을 해서 뭐 주위에서 응원해 주시고 이런 부분에 들뜨지 않고 항상 낮은 자세로 최선을 다하는 경찰관이 되겠습니다.
네네. 네네. 어, 자기가 좀 뭐 스티커 발부하고 뭐 잘못해갖고 경찰에 좀, 좀 규칙 좀 지켜달라고 좀 제지를 하면 경찰관들에게 멱살을 잡고 욕을 하고 함부로 말을 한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진짜 선진국의 우리 대한민국이라면 공권력을 통해서 준법 정신을 지키는데 일선에서 고생하고 있는 경찰관들 보면요, 정말 정말 고생한다고 칭찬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분들이 계셔야지 소시 우리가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번에 정말 이 큰 교통 흐름을 방해하고 우통을 벗고 땅에 드러눕고 또 초등학교 앞에다 보니까 학교길에 어린이들이 보고 있는 그 상황에 신속하게 모든 것을 해결해줬던 자랑스러운 이 시대 진정한 영웅 김현석 온양파출소 우리 경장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갑자기 노민이가 찾아와서 또 이게 정말 인터뷰를 잘해주셨는데 앞으로도 우리 경찰관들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희생하는 정신 늘 응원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김현석 경장 브라보!
파이팅!